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시작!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 요즘 세태가 옛날과 다른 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효심이 많이 줄어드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3대가 한 집에 사는 일이 대부분이었고 또 출가를 하더라도 같은 동네에 가까이 있는 일이 대부분이었지만 지금은 핵가족화가 되었고 심지어 혼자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가족관계가 끊어지지 않았는데도 따로따로 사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부부간에도 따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부모를 모시는 전통적인 효도관도 급속히 허물어졌습니다. 독거노인도 많아졌고 버림받은 어르신들도 많아졌으며 심지어는 학대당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시대가 많이 변해서 그런 건가요? 시대는 많이 변했죠. 국제 정세도 많이 변했고 사회도 문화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항상 세상은 변하고 있어요. 예전에 없던 것들도 지금 많이 생겨났고 특히 10여 년 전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우리 생활 양상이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세상은 계속 이렇게 바뀌어요. 그런데 모든 게 이렇게 달라진 지금이라고 해서 예전 사람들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고 우리는 좀 다르다고, 시대가 달라졌다고 어디 다른 데에서 우리가 태어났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의학적으로 특수한 경우가 있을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우리가 부모님으로 인해서 세상에 태어났다는 이 본질은 시대가 달라져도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부모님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시대가 변했다고 성경도 막 고치고 막 그렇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도 마찬가지, 영원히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있는 효도 윤리, 그것도 시대가 변해도 변해서는 안 되는 윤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결코 변하지 않는 우리의 도리이고요, 그만큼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는 윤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대표적인 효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특히 오늘 같은 어버이날에 교회에서 많이 들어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왜 효도해야 하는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볼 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섬기듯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또 부모님이 되신 분들은 부모님으로서 공경을 받으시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섬김을 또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 공경하듯 하나님도 잘 섬기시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는 먼저 인간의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도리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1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지금 이것이 옳다고 했습니다. 효도가 올바른 도리라는 말씀, 인간이 지켜야 할 마땅한 도리라는 뜻입니다. 가정 안에서 이 마땅한 도리를 다할 때 가족관계가 제대로 정립이 되고요, 그곳에 진정한 가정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인간의 도리인 효도, 인간의 도리인 효도를 잘 행할 때 가정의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도리는 기본적으로 사랑인데, 사랑, 효도의 도리를 다함으로써 가정 안에 사랑이 들어오게 되고, 그 사랑이 가득한 곳이 바로 천국이기 때문에 그 사랑 가득한 가정이 가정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 공경 잘 받으시고 자녀들을 잘 사랑하는 그런 가정천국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도리는 기본적으로 사랑이고 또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날 낳으시고 기르시고 돌보신 부모님의 은혜를 갚는 게 인간의 도리이죠. 개나 돼지는 부모의 은혜를 깨닫는 지식이 없어요. 낳아줬다는 걸 잘 모르기도 합니다. 역으로 어떤 경우에는 자기 새끼를 잡아먹는 짐승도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과 짐승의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으로서 생존하는 한 내 생명을 낳아주신 부모께 감사해야 마땅하죠. 그리고 또 길러주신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개, 돼지와 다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의 마땅한 도리인 효도, 이 마땅한 효도를 잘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과 그 형제들을 이어주는 데에도 아버지에 대한 도리가 한몫했습니다. 형들에게 배신을 당한 요셉이 길고 긴 고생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는데, 그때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얻으러 먼 길을 왔어요. 요셉은 그 자기 형제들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곡식을 주고 돌려보낼 수는 없어서 자기 동생 베냐민의 그 자루에 몰래 은잔을 넣어두고 그걸 도둑질한 것으로 몰아가면서 그 형제들을 못 가게 가두어 둡니다. 그때 형제 중에 넷째 형 유다가 아버지 생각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막내 베냐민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이 막내 아들 베냐민은 반드시 무사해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우리 아버지 이삭은 죽을 때까지 슬퍼하실 거예요 라고 요셉에게 막 애원을 하는데, 여기 이 다른 것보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 드러난 거예요. 넷째 아들 유다는 지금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고 있는 중입니다. 안 그래도 다른 요셉이라는 아들도 잃으셨다고 생각하시는데 막내 아들도 잃어버리는 것은 너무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들은 요셉은 더 이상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지난날의 일들을 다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 이 사랑의 기폭제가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 가정에 비로소 천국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도리, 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마음이 이 요셉의 가정을 회복시킨 것입니다. 우리도 인간의 도리인 효도를 다하여 가정 천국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도리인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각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어느 회사의 공익 광고가 있습니다. 제목이 가장 지키고 싶은 꿈이라는 제목의 영상인데, 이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었는데 질문은 두 가지였습니다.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만약 앞으로 당신이 살 날이 1년밖에 안 남았다면 당신의 꿈을 이루는 것과 5억 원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학생들은 꿈에 대해서는 아주 다양한 대답을 했습니다. 번지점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만수르와 결혼하는 게 제 꿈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꿈을 이야기했는데, 두 번째 질문, 꿈을 이루는 것과 5억 원 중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꿈을 이루겠다고 답했습니다. 꿈을 이루는 것은 이 5억 원보다는 더 큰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1년밖에 못 사는데 5억 원 돈이 있어서 뭐합니까? 꿈을 이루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한편 그 설문을 진행하던 중에 미리 녹화된 영상을 틀어주는데 바로 이 학생들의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의 사전 인터뷰를 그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똑같은 질문이 이 아버지들에게도 주어졌는데 아버지들의 대답은 이 학생들과는 달랐어요. 아버지들은 한결같이 자신의 꿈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더 보내는 것, 그리고 자식들에게 못해준 것을 이루어주는 것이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만약 앞으로 당신이 살 날이 1년밖에 안 남았다면 당신의 꿈을 이루는 것과 5억 원 중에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라는 이 질문에 아버지들은 반대로 한결같이 <clears throat> 5억 원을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꿈보다 자녀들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5억 원을 자녀들에게 남겨주려고 그렇게 그들의 미래를 책임져 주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아버지들의 인터뷰를 본 아이들은 큰 감동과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가족 간에 사랑이 가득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풍성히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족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족 간의 사랑을 이루는 것이 우리 인간의 도리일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인간의 도리를 다하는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 가득한 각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세상은 점점 개인주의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기적인 것은 사실 동물적인 습성이에요.
우리는 짐승보다 더 고차원적인 존재, 더 나은 존재여야 하는데 점점 우리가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우리 가정도 그렇게 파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람이라는 사실이에요. 사람. 사람 인자가 생긴 것을 보면 서로 돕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서로 돕는 그 뜻대로 사람은 본질적으로 공동체를 이루며 서로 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서로 은혜를 받고 보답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부모와도 은혜를 받고 보답하는 효도 관계가 이루어져야 그것이 인간적인 것이고 그것이 인간의 도리대로 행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부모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답할 줄 아는 인간적인 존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효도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 가운데에서 이 모든 관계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관계라는 것을 느끼며 항상 인간의 도리를 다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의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는 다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2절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하나님의 계명, 즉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10계명에도 나와 있는 계명이에요. 10계명의 전반부 4계명은 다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나머지 후반부 6계명은 대인관계에 관한 계명인데 이 대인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바로 효도입니다. 제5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대로 부모님을 잘 공경할 때 영원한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순종, 그 순종에 영원한 천국이 복이 임하죠. 주님 말씀에 순종 잘하여 특히 효도의 명령을 잘 받아들여 주님 주시는 축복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주님 주신 축복이 영원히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부모 섬김은 하나님 섬김의 본이 되고 이웃 섬김의 본도 됩니다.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하는가, 그걸 보면 그 사람의 인격도 보이고요, 나아가 영적 부모이신 하나님을 향한 신앙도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을 때에도 부모님의 말에 순종하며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는 그 중에, 그러는 중에 사무엘이 와서 기름을 부었다라는 사실은 그만큼 부모를 잘 섬기는 다윗이 하나님도 잘 섬길 사람이라, 그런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부모님을 잘 섬기는, 같은 맥락으로 영적 부모님이신 하나님도 잘 섬기는, 그래서 주님 주시는 영원한 축복이 가득하게 되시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어떤 사람이 아내와 자녀들을 다 버리고 멀리 가서 30년 동안 오직 자신만을 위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돈 한 푼 없이 죽게 되었는데 자기의 시체를 고향 땅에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그 소식을 듣고 분개합니다. 아니, 그 사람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지? 그가 우리에게 해준 것이 대체 뭐가 있다고? 왜 그 사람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만 하고 있었는데 그 시체를 위해서 또 우리가 수고를 하고 돈을 들여서 고향 땅에 묻어줘야 하는 거야? 막 불평 불만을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신앙이 깊은 큰 아들은 묵묵히 돈을 마련해서 아버지의 시신을 운구해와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지 내 훌륭한 부모만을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야. 자녀에게 잘해준 부모이든 설령 못해준 부모이든 다 최선을 다해서 공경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나쁜 부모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제대로 부모 노릇을 하지 못하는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녀를 버리고 도망가는 부모도 있고, 양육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방치해버리는 부모도 있고, 심지어 폭력으로 상처를 주는 부모도 있습니다. 저게 어떻게 부모냐 하는 말이 절로 나오는 사건들 뉴스에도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그럴 때 자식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복수하고 부모를 나중에 버려야 합니까?
부모 용서하기라는 책에서 저자 레슬리 필즈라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경할 만하지 않은 부모라도 공경하는 마음으로 부모를 바라본다면 그 공경으로 우리는 부모를 존중받는 사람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동시에 우리도 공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무슨 말입니까? 먼저 공경하고 존중해드리면 부모님도 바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이 더 중요한데, 그 어떤 이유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유익을 위해 주신 명령, 곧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명령대로 사는 것을 중단해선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부모님께서 아무래도 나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공경하는 은혜 갚는 수준의 공경을 하고 있지만, 또 그것도 마땅하지만 성경적으로는 무조건적인 공경을 해드려야 마땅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가 훌륭하냐 마느냐, 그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그 뒤는 우리 주님께서 판단하사 심판하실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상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하며 항상 부모 공경하고 우리 가정을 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사회에는 전통적인 효도관이 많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전통도 전통이지만 우리는 성경적인 효도관에 굳게 서야 합니다. 성경적인 효도관은 시대에 따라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부모님을 잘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까지 확장시켜 가시기 바랍니다. 부모와의 관계는 인간관계의 첫 번째 계명이고, 인간관계의 나머지 계명들도 다 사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중에 부모 효도가 가장 처음에 나오는 것이지 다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받아들이고 준행하여 순종하는 여러분에게 결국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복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는 마지막으로 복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복 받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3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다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효도하면 효도하는 그 개인도 복을 받아서 개인적으로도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복받는 효도의 길을 가야 개인 천국이 주어집니다. 복받는 효도의 길을 가야 개인 천국이 주어집니다. 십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했는데 그 말씀 밑에 설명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생명이 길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은 1차적으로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게 될 가나안 땅을 의미하고 있고요. 2차적으로는 영원한 하늘 가나안을 의미합니다. 즉, 이 땅에서도 주님 주신 축복이 임하고 영원한 상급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효도 잘하여 영육간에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효도를 하면 여러 복이 주어집니다. 먼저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효도 받으신 우리 부모님들도 가만히 있지 않으셔요. 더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걸 보고 자란 자녀들이 나중에 더 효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부모님을 잘 공경하여 이런 여러 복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룻기에 보면 나오미라는 시어머니를 잘 봉양하는 효성지극한 룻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친정어머니도 아니고 시어머니를, 심지어 이 시어머니와의 연결고리가 되는 이 남편도 죽고 없는데도 끝까지 따르며 섬기겠다고 합니다. 결국 이 효부 룻은 좋은 남편과 재물을 얻게 되었고 나중에 메시아를 후손으로 두는 복, 즉 메시아의 족보에 오르는 영적인 복도 받습니다. 영적인 복을 받은 거예요. 영적인 복과 육신적인 복, 영육간에 다 복을 받은 것입니다. 부모를, 심지어 시부모까지 잘 공경했던 룻에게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효도 받으신 시어머니도 가만히 있지 않고 더 사랑해 줬습니다. 우리도 부모 공경 잘하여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풍성히 받고 또 부모님의 사랑도 더 받으며 그걸 보고 자란 자녀들에게도 공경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편리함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부모님을 잘 섬기는 것보다는 부모 생각 안 하고 사는 것이 편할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의 편안함이 절대적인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가족 간의 사랑이 더 큰 가치를 갖고 있을 것입니다. 편안함을 추구는 해야겠지만 그 안에서 가족 간의 사랑을 저버리지는 않아야 합니다. 특히 마음속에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은 없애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모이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도 없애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행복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 복된 가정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인간의 도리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관계임을 생각하며 항상 인간의 도리를 다하여 가정 천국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잘 준행하여 순종하는 여러분에게 베푸시는 영원한 천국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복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가치를 잘 발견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가득한 개인 천국을 다 각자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